선입견들이 있더라고요.
네네.
그 정신과 선생님에 대한 선입견.
네.
내 정신 상태가 읽힐까봐 말을 잘 아낀다. 좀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.
음, 네.
말을 잘 안 하고.
네네.
맞습니까?
오히려 좀 반대인 것 같아요.
어? 그렇습니까?
오.
뭐든 좀 다 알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 편이긴 한데
음.
거짓말하는 거 쏙쏙 다 잡아내실 수 있으시죠?
좀 빠른 편이긴 하죠, 아무래도.
오.
와, 어떡해.
네.
나 못 만날 것 같아.
<laughs> 아, 피곤할 수 있어요. 강비서 피곤할 수 있어요.
<laughs> 그니까요. 그럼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세요, 혹시?
네. 뭐 술도 좋아하지만
네.
네.
또 운동도 열심히 하는 편이고요.
회장님을 좀 알아봤는데요.
네. 네.
또 바디도 엄청 출중하십니다.
지금도 관리가 돼 있습니까? 선이 있습니까?
어떻게 해야 되죠?
아니, 그냥 이거
<laughs> 네.
어제 뭐, 아, 그러면 제가 그러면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?
답변으로만 확인 안 하겠습니다.
살짝?
겉으로 살짝 손가락으로만
살짝? 네.
손가락으로만?
허락하신다면 회장님 불편하지 않게.
네네. 두 개로 하시는 게 좋은.
두
아, 두
네.
개로요?
개로요?
하나는 부러질 수 있으니까.
아, 단단한 복근.
어!
보여달라 그러긴 제가 좀 실례일 것 같고 히타를 좀 올려볼까요?
<laughs>
<laughs> 나 오늘 퇴근길 너무너무 행복하네요.
이야.